원래는 열왕기상을 준비했는데 아, 제가 계속해서 말이죠, 성령님께서 주시는 이것을 진작부터 준비는 했었어요. 아, 여러분 때로는 왜 우리의 신앙생활이 능동적이지 못하고 다이나믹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심령이 죽어있을 때 그래. 심령이 확 죽어있어요. 심령이 쫙 가라앉아 있어요. 심령이 어두워요. 그러면요, 신앙생활에 능동적이질 못해요. 그리고 또 우리 신앙생활 하다가 몇 마디 말을 들으면 기분 나쁜 말, 내가 동의하지 못하는 말, 뭐 이런저런 말 들으면 또 이렇게 쭉 가라앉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요, 근본적인 신앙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건강한 그리스도인, 능동적인 그리스도인은 이게 환경에 별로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특별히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환경에, 여건에, 사람의 말에 구애를, 구애를 받지 않을까요? 그 심령 속에, 마음 속에 부활신앙이 있는 사람이에요. 부활신앙. 제가 지난주일날 아, 그 어떤 형제가 간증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제 제자반을 통해서 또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확인한 바로는 과거 점쟁이를 찾아간 전과자들이 굉장히 있었다고 하는 것. 어, 꽤 전과자가 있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두 번 다시 예, 점쟁이에게 가거나 또는 어떤 사람은 점쟁이에게 가지는 않았는데 친구 따라서 점쟁이에게 구경 간 적은 있었대. 근데 그런 것도 잘못된 거예요. 예, 뭐 다음이나 신문 그런 걸 보고서 구경 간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 절대 잘못된 겁니다. 예, 특별히 말이죠, 하나님이 보실 때 사람이 볼 때도 그렇고 어떤 사람이 존경스럽고 어떤 사람이 감동을 주고 어떤 사람이 도전을 줄까요? 겉은 번지르르 하고 제법 배운 것 같고 똑똑하고 잘난 것 같은데 막상 입에서 나오는 말이 불신과 부정과 원망과 저주의 말을 해보세요. 그럼 그 사람의 외모나 학식이나 실력이 다 뭉개져 버려요. 그런데 사람이 볼 때 초라하게 보이고 왜소하게 보이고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힘이가, 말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생명력이 있을 때 위대하게 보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렇게 나이 드신 할머니 통해서 은혜 받은 적이 없어요. 이 옥매 할머니라고 예순여덟 살인데 초등학교도 나오지 않았어요. 길거리에 앉아서 좌판상을 하시는 그런 할머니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마음속에 믿음이 들어가고 말씀이 들어갔어요. 처음엔 교회 와서 주무시는데 바빴어요. 근데 이분의 마음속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어떠한 역사가 있었는지 이제 이분의 간증을 여러분에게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제가요, 이 교회에 우리 작은 딸 선미가요, 열 번만 오고서 안 와도 된다 그랬거든요. 그때는 성당에를 다녔어요. 그리고서 이제 와가지고 열 번을 왔는데요. 아, 그 다음에 와가지고서는 보니까 한 달쯤 돼서예요. 아니, 목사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적에 나도 죽고 또 살아나실 적에 우리도 살아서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고 사셨다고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얼마나 감격을 받았는지요. 그날 저녁에 너무 힘들었는데 한 시간 교제받고 갔습니다. <laughs> 그리고요, <laughs> 그 다음에는 교회 와가지고요, 저 중간에서 잤어요. 어느 할머니가 창피해가지고 저 맨 뒤에 가서 잤거든요. 아, 그랬는데 그 다음에는요, 안 되겠더라고요. 거기서 자다가 나가니까 한 말도 못 듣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느 자리에 와서 잤냐면 저 앞에 전도자리 자리에 와서 내가 삼 년을 잤습니다. 네. <laughs> 그랬는데요, 그래도 하나님한테 맨날 내가 기도하고 잤거든요. 뭐라고 했냐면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 교회에 왔는데요, 내가 나갈 때 듣는 말씀, 들어올 때 듣는 말씀, 이렇게 보는 말씀이요, 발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좀 차고 넘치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삼 년을 한 것 같아요. 기도를 할지 몰라서 그것만 했습니다. 그랬는데요, 어느 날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외우면은 정말 이 세상을 이깁니다 이래요. 근데 난 이기는 걸 너무 좋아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말씀을요, 종이에다가 이제 적었어요. 한 다섯 장 정도를 적어가지고 시장에 가니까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하나 담고, 어, 의자에 앞에다가 하나 놓고, 주머니에 하나 놓고, 머리맡에 하나 놓고, 밭에 하나 놓고, 아, 이 말씀을 외우는데 그냥 아, 이상하게도요, 일 년을 외워도 이 말씀을 못 외우는 거예요. 보면은 외우고 안 보면 잊어먹고요. 아우, 그래가지고 내가 일 년이 되니까 너무 속이 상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성령님, 이제 내가 바본가 봐요. 아, 성령님께서 그러시잖아요. 대학을 나와도 대학원을 나와도 다 초등학문이라 그러셔서 제가 아주 그냥 정말 너무 감사해가지고 난 국민학교도 못 나왔는데 이 말씀을 꼭 외우겠다고 아주 작정을 했거든요. 근데 성령님께서 맨날 좀 읽게 해달라 이러면서 일 년을 했는데도 못했잖아요. 그래도 내가 외울 때까지 외우겠습니다. 그리고 일 년 반을 했어요. 아, 그랬는데 이 말씀은 그냥 어디 가서든지 아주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솟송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규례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도다. 이 말씀을 그냥 어디 가든지 하다 보니까요, 한 삼 개월을 그렇게 그냥 그게 너무 자랑스러워서 그냥 막 했어요. 아, 그랬는데 아니 어느 날 보니까요, 이 손하고 이 무릎에 관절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서는 한약방에 다니면서 약도 먹고 병원에 다니면서 주사도 맞고, 주사를 일 년 맞으니까요, 이 손바닥이 얇아져가지고 뭘 잡질 못하겠더라고, 아파서. 그 다음에 한약방에 다니면서 이제 침만 맞고 그랬거든요. 아, 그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는요, 병원에 아파서 갔는데 아, 사진을 다 찍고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주머니는 관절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래요. 아, 너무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내가 우리 며느리 보고 그랬어요. 야, 내가 병원에 가니까 관절이 싹 없어졌댄다. 나는 그런데 이 중년을 내가 오십 년을 알았잖냐. 이것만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다. 이러니까 우리 며느리가 그래요. 어머니 걱정 마세요. 이 저게 어머니가요, 찬장 위에다 사다 놓은 이, 그 솜방맹이가 하나도 안 없어진 지 벌써 두 달 됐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가보니까 정말 그 솜방맹이를 하나도 안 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중년을 오십 년이나 알아서 이 귀를 듣지를 못했어요. 이 하나로만 그러니까 누가 뒤에서 나를 부르면 세 번을 불러야만 대답을 했어요. 이 귀 하나가 안 들리는데. 그런데 그 우리 며느리가 귀 그거를 후에 갖다 주면서 이렇게 해보라 그러더라고요. 해보는데 노란 기법이 나오는 거예요. 어느 날 보니까 이 손으로 다 전화기를, 전화를 받고 있잖아요. 예. <laughs> 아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요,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 거 그때서부터 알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서부터는 말씀을 적어가지고요, 내가 시장 가서 늘 읽었어요. 어느 날 보니까는요, 하나님 말씀이 그냥 쌓여가지고 가면은 그냥 다 말씀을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적은 말씀을 이선옥 자매 보고 내가 이거 읽어보라고 그냥 막 주고 이랬어요. 그랬더니 언니는 맨날 이렇게 수그리고 앉아서 그렇게 있냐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어, 나는 하나님 말씀을 보느라고 이렇게 수그리고 앉아있어. 그랬더니 날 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 교회가 어디 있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어, 그냥 가차운 교회 다녀. 우리 교회 오지 말고. 우리 교회 너무 멀어. 이랬어요. 아, 그랬더니 교회를 가르쳐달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쳐줬더니 아, 새벽 기도를 나오더라고요. 나는 교회 믿으라 소리도 안 하고요. 가차운 교회 가라고만 했거든요. 예. 아, 그랬는데 그 종이 쪽지를 보더니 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이 말씀 적은 쪽지를 줬어요. 아, 그랬더니 그 쪽지가 좋다고요. 그걸 적어가지고 또 여느 사람한테 그 자매가 막 주는 거예요. 예. 그러더니 낮에도 일요일에도 나오고 그랬더니 한 반년을 나왔나 두 달을 나왔나 그랬는데 날 보고 그래요. 아우, 여기다 이름 좀 올리고 싶다고. 그래서 요금에서 또 그거 주소로 올려가지고 거기가 그래가지고 나는 예수님 믿으라 소리도 안 하고 전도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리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얘기할 게 있어요. 내가 우리 친구의 집에 가면요, 늘 말씀 읽어줘요. 복음 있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말씀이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사. 이 말씀을 읽어주고 <clears throat> 내가 그러는 거예요. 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예수님만 믿어봐라. 얼마나 기쁜지 모르. 근데 내가 가면 말고 그런 거. 너는 맨날 뭐가 그렇게 기쁘냐고. 너 보면 난 기분 나쁘다고. 왜? 나는 죽고 싶은데 너는 왜 그렇게 맨날 기쁘냐요. 어? 아, 그런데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얼마나 나는 기뻐요. 아니, 기, 걔보다 내가 근심을 백 배 더 해야 되는데 이 근심을 그냥 예수님께서 싹 가져가시고요. 나는 그 시장에 나갈 때 맨날 기뻐서 하하하하 이러고 웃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시장에서 그 언니들도 그래요. 언니가 와야 여기 기쁨이 많다고. 예. 그래서 그냥 자신 있게 이제 부활을 증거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아저씨는 그래요. 아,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아줌마 정신이 나갔어요. 날 보고 이래요. 그러면 내가 그래요. 그래도 왜 아저씨 예수님은 부활하셨으니까 믿어보세요. 너무 기뻐요. 이러지요 뭐 나는. 예. 예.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예, 더 하라는 게 더 하래요? 예, 예.
아니 우리 목사님이요. 예? 사도행전 삼십 절, 십칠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너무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시장에 가서요, 이제 어떤 언니한테 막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알지도 못하던 세대는 하나님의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서 회개하라 하셨다고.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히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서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거를 줬기 때문에 안 믿는 게 죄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또 뭘 읽어주냐면 요한복음 십육 장 칠, 팔 절 말씀에다가 이거 죽겠다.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죄다 이랬어요. 그랬더니 읽어달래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알지 못하던 세대는 하나님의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아닌데 이거?
한바탕 웃고 생각난 거 해야지. 어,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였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가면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리시리라. 죄에 대하여 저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셨으니 산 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어 구원을 얻으리니. 예. 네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가 이러면서 이제 복음을 막 전했거든요. 그랬는데 그 이튿날 내가 갔어요. 이제 그날은 집에 오고 갔는데 할머니가 날 보고 그 이튿날 버섯을 이만큼 싸가지고 와서 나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줌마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내가 아줌마 내가 왜 고마워요? 그랬더니 내가 어제 아침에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아들한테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요. 아줌마가 하나님 말씀을 딱 그 아들 언니한테 읽어주는 순간에 자기가 아픈 게 딱 떠나갔다는 거예요. 예. 아니 하나님 말씀이 좋아서 나는 그냥 예수님이 좋아서 그냥 막 자랑하는 자거든요. 아무것도 몰라요. 나는 아는 건 없는데 예수님 말씀 읽은 것만 막 자랑하는데 어휴 그가 글쎄 그러더라고요. 병이 떠나갔다고. 예. 근데 자기는 예수를 한 십 년을 믿었는데 말씀이 하나도 없대요. 예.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할머니, 내가 이런 말을 해주는 건 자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진짜 외우니까는요. 밭에서 일하면서도요. 하나님, 내가 지금 말씀을 외울 테니까요. 오늘 일이 너무 많은데 난 힘들거든요. 근데 힘 안 들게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말씀을 외우겠습니다. 이러고서 이제 말씀을 외우는 거예요. 어. 그런데 참 신기한 게요. 그날 엄청나게 어제보다 일을 더 많이 했는데 오늘은 구름에 동동동동 떠다니는 여자같이 그날 저녁에 다리가 하나도 안 아픈 거예요. 난 이 발바닥이 일을 하고 나면 저녁이면 불덩어리 같이 뜨거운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전혀 뜨겁지 않아요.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고 말씀만 외우면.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나를 사랑하셔서 일을 해도 안 아프게 건강하게 그냥, 어? 내가 진짜 열일곱 소녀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말씀도 들어주시고. 아멘.
또 하시네요. 또 하시네. 아, 시간 없어요. 한 번 더 하실래요? 할 수 있어요?
나요?
예.
할 말이 너무 많지.
하세요.
내가 자랑하고 싶어서요. 우리 딸 보고 간증 써달라는데도 안 써줘요. 네.
<laughs> 아니, 참, 이, 저기면 누구야, 조재춘 형제 있잖아요. 그 형제가 우리 일꾼이었었어요. 그랬는데 그 형제가 이제 말씀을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조그만 종이에다 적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한 번에는 이따만 종이에다가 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의자에다 탁 놓고, 아, 그거 내가 이거 십 년 고세 백 일 때까지 내가 사람을 안 치지 않겠다. 하, 사람을 안 치지 않겠다. 이렇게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놓고 내가 읽었거든요. 예. 내가 그 말씀을 꼭 읽어야 돼. 왜 그러냐면 너무 좋은 말씀이라서, 여호와여 주 율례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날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깨닫게 하소서. 주의 법을 준행하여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행하게 하, 내 마음을 주의 계명의 척경으로 행케 하소서. 내가 즐거워 나로 즐거워하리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행하게 하시고 탐욕을 행치 말게 하소서. 내 마음을 <clears throat> 내 눈을 돌려 헛하는 것을 보지 말게 하옵시며 주의 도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이 말씀을 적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좋아서 그 말씀을 그냥 막 외우고, 요새는요 복음을요 하루에 열 번을 읽어야 돼요. 그리고 저녁에 잘 적에는요 딱 목욕하고 들어놓아서 그때부터 이제 복음을 읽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한 번만 읽는 게 아니고요, 그냥 삼백육십오 일을 그냥 맨날 저녁마다 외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도 백 번을 보면 절대 안 잊어먹죠. 그러니까 이 계속 날마다 읽었던 말씀을 절대 안 잊어먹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조금 어디가 좀 부족하고 아프면 하나님 아버지 내가 지금 말씀 외울 테니까요. 예, 현상이 있지만 금방 고쳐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러고 <laughs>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고 나음을 입었도다 이러잖아요. 근데 이사야의 말씀에 보니까 저들이 연약해서 모든 질병을 다 짊어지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근심할 게 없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더 좌우에 나설 어떤 혼과 영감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저기까지 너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느라. 아, 이러니까는 글쎄 그냥 이 말씀을 외웠더니요, 내 말씀이 그냥 무덤 시커먼 말톱이 돼가지고 그거를 한 삼십, 사십 대에 그 무좀이 왔는데요. 그 말씀을 다 읽다 보니까는요, 아니 골수가 융택해진다더니 조금만 융택해져서 이 아팠던 부위들이요 다 이게 노골노골해지는 것 같아요. 관절이. 예. 아유, 내가 이렇게 말씀으로 사는 여자예요. <laughs>
아, 도전이 되십니까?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부활의 주님을 나도 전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 아, 기쁘지 않아요? 슬퍼요? 부활의 주님을 증거해 보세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 집안에 중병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뭐 가족 가운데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가 죽었어. 정말 완전히 죽었어. 근데 걔가 살아나 보세요. 그러면요, 자기가 죽은 것을 두 눈으로 봤는데 살아난 것도 봤어요. 그러면은 사람 만날 때마다 그냥 가만히 있겠어요? 못 견딜 거예요. 글쎄 내 아이가, 내 남편이 뭐로 말미암아 질병으로 죽었어. 내 살아났어. 막 얘기하고 싶지 않겠어요? 너무너무 좋으니까 좋으면 얘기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런데 내 가족이나 내 집안 식구가 죽었다가 살아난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그 순간에 기쁠 수 있고, 그것은 그 사람에게만 국한된 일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상대방에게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만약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예수님에게 국한된 사건이라고 하면 우리는 기뻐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더 깊은 축복은 뭡니까? 예수님의 죽음이 내가 죄에 대해서 죽는 거고, 예수님의 살아나심이 나의 의를 위해서 살아나는 거고, 나도 언젠가 이 세상 끝날에 죽은 다음에 예수님처럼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제가 지난주, 어, 지지난 토요일 날 그 이리고등학교 다니는 고삼짜리 애들을 만났어요. 아주 애들이 착하고 이쁘게 생겼더라고요. 남자애들인데. <clears throat> 니네들은 이 땅에 살면서 죄 진 적 없냐? 그랬더니 아, 나 죄 진 적 없어요. 그래. 어, 나 그런 애 처음 봤어요. 애들이 아주 굉장히 착하게 생겼어요. 그럼 니네들은 부모님의 속썩인 적도 없어? 아이, 그럼요. 나 효자예요. 나 나라에서 상 받아야 돼요. 나 나 같은 놈 없어요. 그래요. 어, 나 그래서 이야, 또 요즘 젊은 애들 치고 자기는 정말 어머님을 기쁘게 하고 아버님에게 기쁨이 더 효자래. 난 내가 생각해도 내가 그렇게 크게 가책될 게 없대요. 어, 그럴 때는 말이죠. 사실은 원래 이 복음의 접근성은요, 아이 맞아요, 다 죄짓죠. 그래야지만 접근이 되는 건데, 나는 우리 부모님도 속썩인 적 없고 나라에서 상을 줘야 된다고 하니까는 딱 그 순간에 맥혀요. 근데 뭐냐면요, 계속 전도를 하다 보면 지가 아무리 잘난 척해도 그 순간에 딱 엎어치기 하는 거 또 지혜를 주세요. 그래? 그럼 너 왜 죽는 것 같아? 왜 죽어요? 내가 왜 죽어요? 이렇게 나이 젊은데. 아니야, 언젠가 한번 죽어. 그거 사실을 인정해? 아, 그건 인정하죠. 그런데 네가 언젠가 한번 죽을 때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될 것 같아? 뭐 죽고 난 다음에 말겠죠. 아니야, 죽고 난 다음에 말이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그 심판을 받을 때 네가 네 스스로가 정죄받지 않을 이유, 지옥에 가지 않을 이유에 대해서 정당하게 네가 변론하지 못하면, 너 스스로를 변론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정죄받고 심판받아 지옥에 가. 어떻게 할래? 그러니까 이 아이가 귀를 쫑긋 기울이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어떻게 하면 안 죽죠? 안 죽을 수가 있나요? 아니야, 죽어. 죽는데 말이지. 어떻게 하면은 이 죽음을 정복하고 이길 수 있는지 알아? 무엇보다도 있잖아. 너는 죄를 진 적이 없는, 없다고 그랬어. 엄마 아빠에게 효도하고 참 착한 애다. 근데 이 세상에서 가장 무슨, 무서운 죄가 뭔지 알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야. 아, 저 옛날에 교회 다닌 적이 있는데, 어, 옛날에 교회 다닌 거하고 지금 하나님 믿지 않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 너 지금 하나님 믿고 있어, 안 믿어? 아유, 고삼이라나 하세요. <laughs> 바빠가지고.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을 믿어야 돼. 왜 믿어야 되는지 알아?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창조했거든. 근데 말이지, 너처럼 바쁘다고, 공부하느라고 바쁘다고, 돈 번다고 바쁘다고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것 그 자체가 죄야. 그런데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일하게 보내주신 분이 있어. 그분이 누군지 알아? 예수 그리스도야. 예수 그리스도는 짧은 삶을 살았어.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여러분들은요, 이것을 반복해서 듣고, 저는 우리 이 김성훈 목사님 통해서 정말 저도 뭐 이렇게 원래 생각했지만 이분은 무한 반복이야. 무한 반복. 단순 무식 무한 반복. 그래서 이게 다 교인들한테 완전히 박혀지는 게 세뇌된 거예요. 근데 저는 거기서 하나 더 응용을 해가지고, 근데 제가 이 목사님에게 약간 서운한 거는 이 목사님이 또 너무나 아, 십자가는 필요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부활이, 부활, 물론 맞는 말씀이지만 그러나 이게 또 약간 균형을 잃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를 받은 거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인증샷이 되고 보증이 된 겁니다. 믿습니까? 예, 균형이 필요해요. 물론 이 목사님은요, 자기가 그동안에 십자가만은 붙들었대. 근데 그걸 통해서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대. 그러다가 뒤늦게서 부활을 깨닫고 그냥 부활만 전하게 되었다고 목사님이 얘기하세요. 근데 제가 볼 때 좀 아쉽기는 해요. 아니에요. 십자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가 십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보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요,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이 균형 감각이 필요해요. 근데 목사님 제가 쭉 들으면서는 아, 좀 약간 균형에서는 벗어났구나. 하지만 어쨌든 뭡니까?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말이죠. 교회에서 문제가 뭐냐면, 신학교가 문제가 뭐냐면요, 신학교 교수들 속에 어떻게 침투합니까? 부활이 없다고 가르쳐요. 부활은 있을 수가 없다. 그리고 어떤 부활을 가르칩니까? 사상적 부활.
사상이 부활해야 된다. 이거 사상. 성경의 사상. 실제적으로 육체가 죽었다가 살아난 부활을 교수들이 가르치지 않는 신학교 교수들이 있습니다. 무신론 교수들. 그래서 마귀가 부활신앙을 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신앙을 강조하지 않다 보니까 일어나는 폐해가 너무나 많아서 우리 목사님은 말이죠, 부활신앙을 강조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충격적이에요. 하지만은 거기에 못지않게 중요한 거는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믿습니까? 누구 죄를 위해? 나의 죄를 위해, 당신의 죄를 위해. 믿습니까? 그리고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특새 동안에 여러분에게 강조했지만 제가 이 일고등학교 삼 학년 얘네들한테도 또 얘기했어요. 대부분은 몰라요. 야, 석가모니 몇 살에 죽었어? 몇 살? 또 잊어버렸어요. 여러분, 이거 외워야 된다니까요. 이게 굉장히 전도하기 좋아요. 석가모니 몇 살에 죽었어요? 팔십. 공자는 칠십이, 마호멧은 예순둘. 예수님은 몇 살이에요? 서른세 살. 그러나 예수님은 시체로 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요 뜨겁게 하고 싶습니까? 다이나믹하게 하고 싶습니까? 맨날 와서 설교만 듣는 것으로 멈추지 마세요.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세요. 그러면요, 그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그 현장, 나의 죄를 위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그 현장 속에 성령님이 나에게 새롭게 뜨겁게 임하게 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제가 고삼짜리 애들에게 쭉 복음을 전한 다음에 기도를 시키고 결신하게 하고 따라서 기도하게 하고 제가 안수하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들이 예 목사님, 때가 되면 꼭 교회 나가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다짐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일에 대해서 계획할 것도 많고 이야기할 것도 많이 있지만 오늘 십오 장 십구 절을 보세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불쌍한 자에 뭐 한다면요? 부활이 없다면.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 있는 헌신, 충성, 수고, 참고 인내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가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성령님께서 오늘 저녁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이런 결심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저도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면 부활의 주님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이용매 할머니가 몇 살이라고 그랬어요? 예순여덟. 최종 학력은 초등학교도 뭐 안 나왔어요. 근데 시장에서 어떤 아저씨한테 예수님 부활했다고 하니까 그 아저씨가 반응이 뭐였어요? 정신 나갔다고. 그래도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자, 여러분 분석을 해. 이 할머니에 있는 기쁨이 뭐라고 그랬어요? 기쁨의 원인이 예수님 부활한 것을 믿는 거예요. 저는 이 부활의 메시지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이 생각할 때마다, 선포할 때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자꾸 활활 타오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집사님, 왜 이렇게 쭉 깔아앉았을까요? 사랑하는 권사님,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부활의 주님을 증거해 보세요. 외쳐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이죠, 정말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내 심령을 부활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이용, 이용, 이 옥매 할머니 안 부러우세요? 부러우세요? 안 부러우세요? 부럽죠? 여러분도 해보세요. 저도 말이죠, 이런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막 예배 시간마다 이렇게 주님을 내가 어떻게 증거했는지, 그런 저 목사님 저 좀 간증 좀 시켜주세요. 나 예수님 증거한 거 나도 좀 자랑하고 싶어요. 이런 간증은 아무리 해도요, 아무리 많이 해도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잘못된 것도 아니잖아요. 얼마나 듣는 사람들에게 힘을 줍니까? 도대체 한글도 모르는 분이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쑥쑥쑥쑥 외워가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말이죠, 시장 바닥에 앉아가지고 다 외우면서 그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잖아요. 우리는 뭐예요? 제자 훈련하는 교회인데 너무나 우리가 말이죠, 이론적이고 탁상 공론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 성령님께서 반성하고 깨닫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